자, 이번 시간은 삼각형 ABC에 대한 얘기를 시작을 해볼게. 삼각형 ABC라는 게 뭐냐면 여기 꼭지점 3개가 삼각형의 꼭지점 3개를 ABC라고 정의했을 때, 자, 요 삼각형에서 먼저 용어 정리를 합시다. 꼭지점 요 A에서 요 벌어진 요 각도 있지요? 요 각도가 지금 BC 요 빨간 선에서 마주보고 있지요? 그래서 요 BC 선분에 대한 대각을 구하라 하면 대각의 뜻이 뭔지 알아? 마주보는 각을 대각이라 그래. 우리 얼굴을 마주보면 대면한다라고 표현하지요? 마주본다. 그게 대면이야. 그럼 마주보는 각을 대각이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에서 지금 선분 BC의 대각은 각 A의 A라고 표현하고, 또 각 B의 마주보는 변은 이쪽에 있지. 선분 AC가 되지요. 그래서 선분 AC 이렇게 쓸 수 있어. 자, 그래서 대변과 대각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그 시험에 상당히 많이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삼각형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가 엄청 많이 등장합니다. 이게 나중에 고등학교까지 올라가서 시험 문제 많이 나와. 그래서 처음에 이거 보시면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 길이의 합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 예를 한번 들어보면 지금 이 그림을 봐봐. 이 그림을 보시면 여기 5cm짜리, 2cm짜리, 4cm짜리 선분이 있어. 그런데 만약에 있지. 5cm가 있고 얘가 1cm야. 얘가 2cm야. 그러면 얘를 이렇게 눕혀봐봐. 그러면 검정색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해서 1cm가 되겠지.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눕혀봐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cm가 되겠지. 그러면 이거 붕 뜨지? 그치? 전체 5cm에서. 그럼 여기가 2cm가 남아도는 일이 벌어지니까 이게 맞나 안 맞나, 이게 구멍이 뚫려가지고 안 만나겠지. 응? 그래서 삼각형이 되려면 제일 기다란 변이 나머지 짧은 두 개 더했을 때보다도 작아야 됩니다. 어? 이 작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게 5cm라고 쳤을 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삼각형이 되려면 얘는 3cm고 뭐 4cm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이게 남아돌겠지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거를 빨간색으로 그리면 여기까지가 3cm야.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cm야. 그러면 요만큼 중복이 되잖아. 이게 위로 이렇게 벌려졌을 때 위에서 만나게끔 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딱 좋아요. 그래서 제일 기다란 변이 나머지 짧은 두 개의 변을 더한 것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이거 꼭 좀 기억해 주셔야 돼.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기초 확인 문제 한번 들어갑시다. 자, 첫 번째, 오른쪽 그림 삼각형 ABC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각 A의 대변을 구하래. 그럼 여기 각 A 마주보는 게 BC지요? 그래서 선분 BC라고 쓰시면 되고, 각 B의 대변은 뭐라고 써야 돼? 그치? 선분 AC. 각 C의 대변은 선분 AB가 되겠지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선분 AB의 대각. 자, 요 빨간 선에 마주보는 각은 C가 되지. 그래서 각 C. 그 다음에 얘는 각 A, 얘는 각 B가 되겠지. 어? 이런 거 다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른쪽 삼각형 ABC에서 괄호에 알맞는 부등호를 집어넣어라. 뭐 크다 작다 쓰라는 얘기인데 무조건 두 개 더한 거는 커야 됩니다. 어? 커야 돼. 그래야 삼각형 된다고 알려줬어. 어? 자, 다음 문제로 들어가자. <clears throat> 자, 1번 문제 보시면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다음을 구하라. 자, 1번 각 B. 요거의 대변은 마주보는 변은 여기에 있으니까 6cm가 되겠지. 6cm. 다음에 각 C의 대변의 길이는 마주보는 게 8이라고 적혀 있어. 자, 그 다음에 선분 AB의 대각을 구하래. 그러면 여기 빨간 선에 마주보는 각은 여기 60도. 오케이? 그 다음에 BC. 요 BC에 마주보는 각은 75도.
됐지? 자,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 자, 그 다음에 2번 들어가자. 2번. 자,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다면 삼각형을 만들 수 있으면 동그라미, 안 되면 X표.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기다란 거를 동그라미 칠게. 제일 기다란 거. 얘 같은 경우는 뭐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기다란 거는 이거. 자, 이렇게 해놓고 2하고 5를 더하면 7이니까 6보다 크지? 오케이야. 5하고 7 더하면 12. 얘보다 작지? 안 돼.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12. 6보다 크니까 돼. 8하고 3 더하면 11. 얘보다 작네? 안 돼. 이렇게 찾으면 돼. 쉽지요? 자, 다음 3번 문제. 자, 3번 문제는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다. 삼각형을 작도할 수 없는 걸 찾아라 그랬어. 자, 예를 들어서 제일 긴 거 동그라미. 오케이? 자, 이렇게 해놓고 이거 더하면 7이니까 오케이. 더하면 9니까 오케이. 11이니까 오케이. 이거는 14인데 숫자가 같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14cm고 여기가 6cm야. 여기가 8cm야. 그러면 이게 그냥 이 짝대기로 돼서 이 위쪽으로 올라갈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벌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안 된다는 얘기야. 여기서 답은 4번이야. 얘는 14가 되니까 두 개 더했을 때 오케이죠? 자, 다음 4번 문제 들어갑시다. 다음은 삼각형 세변 길이가 6, 7x일 때 x의 값의 범위. 오. 자, 시험에 잘 나와. 자, 가장 긴 변의 길이가 x라고 가정하자. 이때까지 우리가 문제 푸는 거는 전부 다 제일 기다란 변을 따로 떼어놓고 나머지 작은 두 개의 변을 더한 거였지요. 근데 여기 x라는 게 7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 그래서 가정을 첫 번째로 가장 긴 거를 x라고 설정을 한 거야. 그럼 가장 긴 거는 나머지 두 개, 오케이? 더한 거보다 작아야 된다. 삼각형이 되려면. 그래서 이거는 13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됐지요? 자, 그 다음에 가장 긴 변의 길이를 7로 잡을 수 있지. 6은 어차피 7보다 작으니까 가장 긴 변이 안 되고, 그러면 7이 x하고 6 더한 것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양변에 빼기 6을 똑같이 하시면 얘는 1이 되고 얘는 없어지니까 x가 1보다 크다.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냐? 자, 그래서 이게 답이야. 그러면 요 두 개의 답을 비교하면 x는 13보다 작네, 1보다 크네. 아, 1보다 크고 13보다 작네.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 5번. 삼각형 세변 길이가 이렇게 되어 있다. x값 범위 구하라. 자, 방금 위에서 했던 문제야. 첫째, x가 제일 길다라고 생각을 하면 나머지 더하신 것보단 작아야 되고, 4는 따질 필요가 없어. 8이 4보다 크니까. 8이 제일 길다라고 하면 나머지 4하고 x 더한 것보단 작아야 돼. 그러면 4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x는 4보다 크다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하면 12가 되니까 12보다 x가 작다니까 이거 두 개를 짬뽕하면 12보다 작고 4보다 크다. 4번이 답이네. 오케이?